윤석열 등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전부터 비상계엄을 준비했다. 북한의 무력 도발을 유인하며 비상계엄을 선포하려 하였으나 실패했다. 계엄 선포 시점에 관해 항간에 떠도는 무속 개입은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고, 미국 개입을 차단하기 위해 미 대통령 선거 후 취임 전 혼란한 시기를 이용한 것으로 보인다. 계엄 선포에 김건희 관여는 없었다는 등 우리 임 부대표님, 사회민주당은 내란 특검의 이런 수사 결과 발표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 <laughs>
<laughs> 저는 많은 국민들이 좀 그러실 것 같은데요. 어쨌든 내란 특검이 윤석열 재구속이나 또 이제 내란 공범들에 대해서 기소하고 재판으로 넘긴 성과도 있는데요. 저는 좀 두 가지가 아쉬운 게, 어, 먼저 조희대 대법원장 사법부에 대해서 면죄부를 줬다.
음. 전부 면제 무혐의 줬죠.
네, 예, 불기소 처분은 좀 납득하기 어려운 게 이게 수사를 이렇게 불기소 처분해버리면 수사가 완전히 종결돼 버리잖아요.
음.
음. 어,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종결이 아니라 불기소 처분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 향후 뭐 더 밝혀야 되는 지점에 대해서 좀 여지를 남겨야 수사를 이어갈 수 있는데 제 저희 이제 종합특검에서도 이렇게 불기소 처분을 했다는 것이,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냥 서면 질의서 정도로 조사를 마쳤다는 거잖아요. 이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결과냐. 이게 사법개혁의 목소리 더 커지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데 내란 특검이 한 가지 과제를 남겼다.